네, 안녕하세요. 5월 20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은혜 가운데 어제 주일 예배 잘 드리게 하시고 특별히 Father's Day 아버지의 날을 맞이해서 또 아버지의 수고를 또 함께 격려하는 귀한 시간 갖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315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315장. 예전 찬송가는 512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또 그에게 죄를 다 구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가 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라도 내 할 말씀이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고린도 후서 5장 18절, 19절 두 절을 읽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8절, 19절 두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느니라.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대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 저희 교회에서는 아버지 날을 맞이해서 또 야외 예배로 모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특별한 예식을 거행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파송하는 이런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나이 지금 70입니다. 그동안 너무 세월을 허송했습니다. 이제까지 보낸 시간이 너무나 후회스럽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저는 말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당신 생애에 있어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모세는 80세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인생의 남은 기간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분명히 하실 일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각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이 사명을 가진 사람은 행복합니다. 반면에 사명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불행합니다.
나는 왜 사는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세상에 보내셨는가? 자기의 사명을 알고 그 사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사명을 알았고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왜 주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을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바로 이 세상과 하늘을 연결시켜주는 그 일을 하라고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들을 교회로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하늘을 연결시키는 일을 가리켜 우리가 전도라고 하고 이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나님 나라의 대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도는 너무나 중요한데요. 마태복음 20장 28장 18절에서 20절을 보게 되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리켜 우리가 지상명령, 가장 귀한 명령, 영어로는 The Great Commission, 가장 귀한 명령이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입니다. 그 명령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배도 드리고 기도하고 또 양육하고 친교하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여러분, 다른 모든 일을 다 할지라도 복음 전하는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사명을 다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교회에 맡기셨을까요? 여러분, 이 복음 전하는 일은 오직 교회에서만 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서도 봉사도 하고 남을 돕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일을 물론 교회에서도 하지만 그러나 복음 전파는 하지 않습니다.
복음 전파는 오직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또 둘째, 복음 전파는 영혼과 직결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반드시 물어야 될 질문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영혼과 직결된 일인가 라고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혼과 직결된 일인가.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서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이는 그 영원하지 않은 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든지 보이지 않는 영원한 일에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여러분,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름다움도 건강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잘 살아도 한 세상이요, 힘들어도 한 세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귀한 것도 죽을 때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영생은 영원하죠. 여러분, 영생은 이 땅에서 천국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영생을 얻게 하는 이 일에, 영원까지 연결된 이 일에 우리가 사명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어떤 일이든지 나는 이것은 영원한 일과 연결된 일인가, 그것을 물어야 됩니다. 세 번째, 왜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를 교회에 맡기셨는가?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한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잃은 양의 비유가 있죠. 한 이 목자에게 100마리 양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길을 잃어서 방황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이럴 때 목자는 99마리를 우리에 두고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고, 그래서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았을 때 그 기쁨이 오죽할까요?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들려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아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믿지 않던 한 영혼이 예수님 믿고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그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돼야 됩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을 보게 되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5장 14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8절을 보게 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 다시 말해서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우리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0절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었다. 바로 대사가 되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대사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이 땅에 와서 사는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이 뭔가? 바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알려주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각국 나라에 파송된 대사들이 자기 나라를 선전하고 알리고 그리고 좋은 관계를 맺도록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알려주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로 오도록 이끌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전도합시다 이렇게 말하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말주변이 없어서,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서, 나는 수줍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나라인지 안다고 하게 되면 우리는 입 다물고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은 언젠가 끝납니다. 그리고 영원한 세계로 이어지는데 여러분, 우리가 갈 수 있는 나라는 두 나라죠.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나님의 나라냐 아니면 마귀의 나라냐, 둘 중에 하나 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건강할지라도 5년 후에 건강할지 누구도 장담 못합니다. 10년 후에 건강하고 이 땅을 떠날지 안 떠날지 누구도 장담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다고 5년 후에 내가 행복하다고 보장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영원한 세계를 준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입성하지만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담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 보면 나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에베소 3장 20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구하는 것에 더 넘치게 능히 하실리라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32장 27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제 교회에서 특별한 행사를 가졌다 그랬죠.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임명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대사로 임명받는다고 하는 거 얼마나 참 명예스럽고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보통 대사가 되려면 외무고시에 합격하고 오랜 이제 이 외교 사절로서의 경험을 가져야 비로소 마지막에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대사입니다. 거기다가 미국의 대사가 됐다 하게 되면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죠. 그런데 이 미국 대사보다 더 영광스러운 자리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대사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이 땅에 파송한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고 알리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이 귀한 책임을 가지고 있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직까지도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이죠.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 나라 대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셨습니까? 이제 오늘부터 이 땅을 떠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일단 발을 들여놓고 시작하세요. 시작하다 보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혹시 길이 막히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것을 감당케 하십니다. 필요한 사람도 붙여주시고 필요한 돈도 주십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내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남은 인생 진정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누구인가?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파송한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대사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알릴 책임이 나에게 있습니다. 그동안 이 귀한 사명 몰랐던 거 용서해 주시고, 사명 감당치 못했던 거 용서해 주시고, 이제 남은 생애 동안 있는 힘을 다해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까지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 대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우리 하나님 나라 대사로서의 직무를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